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부모님, 아이에게 진짜 교육이 되는 건요, 우리가 공자의 말씀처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그 말이 아니에요. 용기를 가져라, 끈기를 내라, 용서해라, 베풀어라, 이런 말이 아이에게 교육이 되는 게 아니고요. 어떤 상황에 반응하는 우리의 모습을 따라서 아이들이 배워요. 부모의 뒷모습을, 그림자를 보고 아이들이 온다고요.
지금부터 김윤스키 강사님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 개 국어에 능통한 글로벌 리더십 전문가 우리 김윤스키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제가 감히 이 주제를 어떻게 알아서 아이를 그렇게 잘 키워가지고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실수투성이고 모순투성인 제가 그래도 아빠로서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그런 마음에 고민하면서 깨달은 것들, 그리고 감사하게도 제 주변에 그렇게 아이를 잘 키우신 분들한테서 배웠던 것들 중에 몇 가지를 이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병철 회장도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골프와 미원과 자식은 내 맘대로 안 되더라.
첫 번째 뭐?
미원, 미원, 골프, 자식 내 맘대로 안 되더라. 세상이 자기 맘대로 움직이는 그런 사람도 자식은 맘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자식은 이렇게 키우는 거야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본인이 아니고 키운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해주셨어라고 말할 때 그때야 자격이 주어진다고 생각해요. 사춘기가 오니까 감당이 안 됩니다. 이분이 뭘 하시는지 아세요? 야, 네 수준이 초등학생 키우는 수준밖에 안 되니까 힘든 거지. 아이는 컸는데 네가 크지 않으니까 사춘기 아이를 키울 수가 없는 거라고. 네 잘못이라고. 저 그 얘기를 옆에서 들으면서 망치로 한 대 맞는 것 같았어요. 성장해야 되는 이유는 남을 돕기 위한 것도 있지만 저한테 개인적으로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내가 성장이 멈추는 그 순간 나로 인해 보호받고 혜택받고 행복을 누려야 되는 그 사람들이 고통받아요. 내가 거지 같으면 내 딸은 거지 같은 아빠 밑에서 커야 되는 거예요. 내 아내는 거지 같은 남편이랑 살아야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성장에 목숨 걸어야 되는 거예요. 성장은 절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우리 몸은 가만히 둬도 크죠. 성장은 절대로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부모로서 우리가 성장에 대한 분명한 개념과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성장이 안 돼요. 아이도 성장하라고 학원도 보내잖아요. 이것저것 다 시키잖아요. 부모인 우리는 그런 게 있나요? 아니요. 그냥 부모가 된 사람들 많을 거예요. 저 역시 그랬거든요. 성장이 중요하다는 걸 그때 깨달아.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 성장과 용서와 개선에 대한 것, 이게 사실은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말이기도 한데요. 동시에 자, 저도 동시에 자녀거든요. 자녀에게도 적용되는 게 있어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들 지금 그냥 학생이잖아요. 조금 지나면 어른이 되고요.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하게 되고, 그러다 아이가 생기면요, 엄마가 되고 아빠가 돼요. 철들어서 오빠 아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되더라고요. 결국은요, 여러분도 그 자리에 가게 될 거예요. 글로벌 리더라는 건요, 글로벌 리더답게 바라보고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부모님에 대해서 속상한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다 괜찮아요. 이해해요. 근데 글로벌 리더들, 정말 성장한 사람들은요, 그 어느 시점에 부모를 이해해 드리는 때가 와요. 완벽하지 않은 부모지만 나를 낳아주신 걸로 충분해요. 부모님의 그런 모습 때문에 오히려 내가 성장할 수 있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때가 온다고요. 그 시기가 일찍 오면 일찍 올수록 여러분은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글로벌 리더십은요, 전문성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전부 사람들과 관련이 있고요. 거기서 어떻게 생각하고 반응하냐에 따라해요. 저는 언어를 배울 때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봤고요. 여러 해외 경험한 사람도 만나봤어요. 근데 그 사람들 모아놓으니까 그 중에서 리더는 따로 있던데요. 그런 어떤 전문성이 리더를 분별하는 거라면 다 리더인데 아니더라고요. 모두가 따르는 사람은 따로 있더라고요. 십오 분 됐어요. 이제 일 분 안에 끝낼게요. 네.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부모님, 아이에게 진짜 교육이 되는 건요, 우리가 공자의 말씀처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그 말이 아니에요. 용기를 가져라, 끈기를 내라, 용서해라, 베풀어라, 이런 말이 아이에게 교육이 되는 게 아니고요. 어떤 상황에 반응하는 우리의 모습을 따라서 아이들이 배워요. 부모의 뒷모습을, 그림자를 보고 아이들이 온다고요. 그 상황 속에서 저는 엄청난 실수를 아이 앞에서 했지만 여기서 반응하는 저의 모습을 보고 아이는 성장했을 거예요. 이런 일이 있으면 아, 나도 내가 성장하는 게 문제구나. 나도 용서를 구해야 되는구나. 나도 내 잘못을 개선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아이한테 주고 싶었어요. 그 모습을 아이가 보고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상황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심지어 우리가 실수했던 그 상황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이것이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조금 더 본질적인 거라고 생각해서 이 십오 분 동안 여러분께 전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자, 물 한잔 하시고.
감사합니다. 해도 성공인 것 같아요.
어떤 부모님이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 강사님처럼 우리 자녀도 어, 부모가 어떤 노력을 해야 얘가 글로벌 리더가 될까?
저는 이 생각을 해요. 리더십에 대해, 리더십에 이런 게 있어요. 뚜껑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뚜껑의 법칙?
네, 뚜껑의 법칙은 뭐냐면요.
음,
어떤 리더가 있을 때 리더의 수준만큼만 그 단체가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맞아요.
리더의 수준만큼만 그 따라오는 사람들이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리더의, 리더의 크기만큼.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부모의 수준만큼만 아이가 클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결국은 핵심은 내가 성장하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래, 부모가 완전히 전문가가 돼야 되냐? 모든 분야의 전문가가 돼야 되냐? 그거 아니에요. 부모의 성장은요, 부모의 태도라는 거예요. 음. 리더의 태도들을 공부해 보세요. 리더라고 하는 사람들이 쓴 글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은 도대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그걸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걸 보면서 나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
음,
내가 리더처럼 볼 수 있다면 리더처럼 비슷한 태도를 가지게 되고 행동하게 돼요. 제가 우리의 관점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관점이 바뀌면 우리의 태도와 행동이 바뀌어요. 근데 관점 자체가 나는 리더답지 못한 관점을 가지고 있으면 행동과 태도는 일관성 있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배워라, 이 사람 만나봐라 이래가지고 본질적으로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부모인 제가 완벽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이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성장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아이로 하여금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아이가 책을 읽기 원하면 부모부터 책을 읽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가 끈기 있게 뭔가를 하기 원하면 부모부터 그런 걸 보여주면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이들에게 원하는 그 무언가가 무엇인지를 정의하시면 그게 나의 모습에서, 삶에서, 일상에서 나타나는지를 점검하시면, 네.
그걸 부모가 먼저 하면 되겠다 이거죠.
네. 아, 그게 더 본질인 것 같아요.
어. 음.